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미래 유망 직업 중 하나인 동전 감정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전 세계 희귀 동전 시장은 2024년 약 1,074억 달러 규모에서 2032년에는 2,387억 달러로 확대될 것으로 예측되며, 특히 희귀성과 역사성을 지닌 고가 동전이 중심이 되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직 초기 단계지만 1998년과 2021년 희귀 주화 사례를 계기로 온라인 플랫폼과 SNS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수집 시장이 빠르게 확장 중이며, 최근에는 민간 감정 플랫폼과 온라인 경매 시스템이 결합되며 개인 수집가들의 참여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약 96억 달러 규모로 세계 최대 동전 수집 시장을 형성하고 있으며 PCGS, NGC, CAC 같은 세계적 인증기관의 영향력이 크고 수십억 원대의 고가 경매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100년 이상 된 금화와 은화를 중심으로 앤틱코인 열풍이 불면서 4억 원대 우나라이온 금화와 같은 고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부유층의 자산 은닉 수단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중국은 플래티넘 팬다 시리즈나 당송시대 은화 같은 역사적 고전 코인에 대한 가치가 상승 중이며 박물관, 컬렉터, 경매사의 협업을 통해 시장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향후 발전 방향은 온라인 플랫폼과 오프라인 거래가 융합된 하이브리드 시장, 그레이딩 인증기관 중심의 신뢰도 구축, 밀레니얼 및 Z세대 수집가의 유입, 에러코인 및 귀금속 동전 중심의 자산가치 상승, 글로벌 경매 시장의 확장으로 이어질 것이며, 특히 AI 감정 기술과 디지털 인증 플랫폼을 결합한 새로운 감정 생태계가 각국 시장의 투명성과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킬 것으로 전망됩니다. 일반적으로 단순히 오래된 동전을 보며 이게 비쌀까? 라고 생각하는 차원을 넘어 이 분야는 이제 전문 지식과 기술, 그리고 디지털 혁신이 융합된 새로운 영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과연 동전 감정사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될 수 있고 왜 지금 이 직업이 각광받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산업이 어떻게 진화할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후 감정 기술을 연마하기 위한 실전 교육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동전 감정사라는 직업이 현재까지 국가공인 자격증이 아닌 민간 자격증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점이 미래 유망성의 관점에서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고정된 틀에 박힌 국가제도에 얽매이지 않고 민간기관들이 시장과 기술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며 실전 중심의 교육과 커리큘럼을 자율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국주화감정평가협회, 수집뱅크코리아 감정평가연수원 등에서는 이론 교육뿐만 아니라 실물 감정 실습, 사진 판독, 그레이딩, 실기시험, 리포트 작성법까지 포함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고, 자격 취득 후에는 수집가 커뮤니티, 딜러 네트워크, 국내외 경매사와의 협업을 통해 실전 감정 경험을 쌓게 됩니다.
동전 감정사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동전을 많이 보는 수준이 아니라 한국 및 해외 동전의 종류와 각국 통화 체계, 발행, 연도별 디자인 변화, 금속 재질 구성의 동은니켈 혼합 비율, 희귀성 판단 기준, 제조 오류와 대량 생산 사이의 품질 차이 등 전방위적이고 심층적인 배경 지식을 체계적으로 습득해야 하며, 이를 위해 일반적인 취미 수준을 넘어 전문 서적과 논문, 연도별 수집 카탈로그를 정독하고 NUMISTA, COINBOKS, 국내외 수집 커뮤니티에 참여해 실제 레어 코인 사례와 시세 흐름을 수집하고 토론하는 학습 루틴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론 지식과 병행하여 전문적인 감정 및 평가 기술을 연마하는 단계에서는 한국주화감정평가협회, 수집뱅크코리아, 감정평가연수원과 같은 민간 교육기관이 제공하는 이론 중심의 강의와 실물, 동전 워크숍, 그레이딩 기준 해설, 위조품 식별 훈련, 자격시험 대비 실기 훈련, 현미경 XRF 장비 실습, 실물 감정, 리포트 작성 등의 정규 커리큘럼을 단계별로 체계적으로 수행하고 입문부터 고급 과정까지 연속적으로 밟아 나가야 합니다. 자격증 시험에 합격한 후에는 감정사 자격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음과 동시에 인턴십, 멘토링, 사설 감정업체에서의 실전 참여를 통해 수백 종의 실제 동전을 감정하고 시세 측정, 희귀성 검증, 감정서 작성 경험을 쌓아야 하며, 이 과정에서 수집가 딜러 경매사와의 교류를 통해 시장 흐름 정보와 수요 데이터, 낙찰 트렌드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며 네트워크를 정교하게 구축해야 합니다. 이와 병행하여 온라인 감정 플랫폼에서의 활동도 필수적입니다. 예컨대 수집뱅크 코리아에 수십 장 이상의 동전 사진을 주기적으로 업로드하고 AI 기반 자동 등급 분석, 시세 비교, 희귀도 예측 결과를 받아본 후 이를 토대로 자신의 감정 판단과 비교하며 피드백 루프를 돌려 실력과 정확도를 꾸준히 개선해야 하며, 다른 감정사 수집가와의 비교 데이터를 활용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수치와 사례 기반으로 분석해 나가야 합니다. 특히 우리 동네 동전마켓에서 개발 중인 AI 기반 동전 감정 앱은 이러한 과정에서 강력한 도구가 되는데, 스마트폰 카메라만으로 동전이나 지폐, 금화, 은화, 기념주화를 촬영하면 AI가 MSA UXF 등급과 현재 시세, 발행량, 희귀성 점수를 자동으로 제시해주기 때문에 초보자도 간편하게 기본 감정을 수행할 수 있으며, 숙련된 감정사는 이를 초기 스크리닝 도구로 활용해 업무 효율을 높이고 2차 감정와 검증 과정에서 시간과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앱은 또한 사용자들이 업로드한 사진과 시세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체 희귀동전 DB를 실시간으로 축적해 나가며 연도의 발행처, 디자인 변형 등에 따른 가격 예측 알고리즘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동전마켓은 감정사의 디지털 보조 인프라를 구축하게 되고, 감정사는 오프라인 현장에서의 경험과 AI의 정량 분석을 결합해보다 객관적이고 투명한 감정 결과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은 디지털 마이너스 오프라인 융합 체계, 즉 민간 협회 기반 커리큘럼과 자격인증, 실물 경험, AI 분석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하이브리드 동전 감정 시스템은 향후 온라인 플랫폼 시장과 전통적인 경매 감정소 시장의 경계를 허물며 전 세계 희귀화폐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전문직으로 자리 잡을 뿐 아니라 감정사 개인에게도 디지털 브랜딩과 수익 창출 기회를 확장하는 미래형 직업 모델로 전개될 것입니다. 끝으로 중요한 이야기 하나 더 드릴게요. 저희 채널 아래 제품 보기 링크 혹시 보셨나요? 여러분이 이 링크를 클릭해서 쿠팡에 들어가 필요한 물건을 그냥 구매만 하셔도 저희 채널에 소정의 수익이 자동으로 발생합니다. 최대 6.7%까지요. 여러분은 추가 비용 없이 응원할 수 있고 저희는 그 수익을 기반으로 수집가들의 사진만 올리면 자동 감정 및 시세 분석이 가능한 AI 수집앱 개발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아래 링크 한번 눌러보시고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하나가 이 작은 동전의 세계를 더 큰 이야기로 바꿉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알림 설정은 복권 당첨보다 더 강한 찬스입니다. 감사합니다.